오늘은 약 이 년 전 지붕을 포함하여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여 손볼 데 하나 없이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주택인데요. 안채와 별채로 집이 두 채고요. 주인분께서 평생 살려고 안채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였는데요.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급하게 매도하게 되어 손해를 보고 파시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명당부동산 김소장이고요. 오늘은 매매 가격이 장점인 주택을 소개해드리러 충북 제천시 송학면 입석리로 나와보았는데요. 우리 주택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상 일 층 주택이며 지목은 대지로 토지 면적은 삼백팔십 점 칠 제곱미터이며 안채 거실 기준 남동향의 햇살 가득한 주택이에요. 주택 앞으로 넉넉한 텃밭과 자두나무와 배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수리가 잘된 안채 먼저 살펴보러 들어가 볼게요. 안채와 별채의 총 연면적은 구십구 점 오오 제곱미터인데요. 안채는 오십육 점 팔오 제곱미터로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안채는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이십일에 사용 승인된 목조주택으로 전체적으로 수리를 하여 깔끔한 모습 그대로예요. 무엇보다 바로 입주를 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별도의 개인 주차시설은 없으나 우리 주택과 약 이십오 미터 거리인 도보로 일 분도 채 안되는 곳에 마을 공용주차장이 있어 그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는 곳이에요. 농협과 마트, 식당, 버스 정류장이 모두 약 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는 장점을 고루 갖춘 주택이고요. 잠시 후 살펴볼 별채는 얼마 전까지 임대를 놓아 수익을 보고 있던 곳이었고요. 지금은 공실로 전체적으로 수리를 하셔야 할 거예요. 주방도 깔끔한 모습인데요. 취사는 엘피지를 이용 중인 곳이네요. 우리 주택에서 송악 면소재지까지는 약 팔 분 거리고요. 제천 시내까지는 약 십구 분 거리, 제천 아이씨까지는 약 이십일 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한 시간 이십구 분 거리예요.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 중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인데요. 완벽하게 수리가 잘된 안채와 수리를 하여야 하는 별채를 포함하여 매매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이에요. 이곳이 별채 출입문이고요. 별채는 얼마 전까지 임대를 놓아 수익을 보셨던 곳으로 매수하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수리를 하여 임대를 놓아 수익을 보셔도 되고요. 직접 사용을 하셔도 되는 곳이에요. 별채는 사십이 점 칠 제곱미터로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안채와 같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사용 승인된 시멘트 벽돌조예요.
매도인께서 집 두 채를 매수하셔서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여 평생 사시려고 했으나 급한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별채까지는 수리를 하지 못하였고요. 또한 직선거리 약 이백육십 미터 거리에 시멘트 공장이 있는 점을 감안하여 매매 가격을 낮춰 손해보고 팔게 되었어요. 저희 명당부동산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